자, 이번에는 홍준표와 황교안, 누가 박근혜 대통령의 후계자가 될까요? 홍트럼프, 홍준표 지사가 트럼프처럼 막말한다고 비양거리는 말입니다. 정작 홍 지사 본인이 그 별명을 무척 즐기는 것 같습니다. 왜요? 트럼프가 당선됐으니까요. 내심 트럼프처럼 막말 쏟아내면 대통령 되는 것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착각은 물론 자유입니다. 트럼프는 막말로 대통령 된 것이 아닙니다. 아웃사이더란 포지셔닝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상대 민주당에도 거침없이 퍼부어댔지만 공화당의 다른 주자도 물론 당내 기성 정치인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퍼부어댔습니다. 힐러리에 대한 트럼프의 승리도 정치권 전체에 대한 아웃사이더의 승리입니다. 만약 막말 홍준표에 대항할 어쩌면 유일한 대항마, 아니면 홍준표 지사가 막말로서 이기려고 하는 대상은 누굴까요? 바로 황교안 대행입니다. 황교안 대행 너무나 신사입니다. 국회에서는 물론 여기저기에서 상대가 아무리 약 올리거나 감정을 건드려도 선을 넘지 않습니다. 매우 절제된 표현만 구사합니다. 막말과는 거리가 멉니다. 홍준표와 황교안은 모두 검사 출신입니다. 홍 지사가 특수부 검사였다면 황 대행은 공안통이었습니다. 둘 다 엘리트 코스입니다. 정치적 감각은 공안통이, 여론 감각은 특수통이 앞섭니다. 지금은 각자의 걸어온 길대로 각자의 장점을 살려 박근혜 대통령의 후계자가 되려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여야도 황교안에게 트럼프란 별명을 붙이면 본인이 사양할 것입니다. 그 같은 별명도 기꺼이 수용할 정도로 정치 감각이 생기면 황교안은 반드시 후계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공중부양의 허경영처럼 망가지겠다고 각오하면 황교안은 그 계승싸움에서 반드시 이겨 홍준표와 황교안 누가 후계자가 되어도 트럼프처럼 대통령에 당선될 수는 없습니다. 검사들이 갖는 경직성이나 자만심으로 말미암아 트럼프의 유연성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더욱이나 둘 다 트럼프와 같은 완전한 아웃사이더가 될 수 없습니다. 홍준표는 직업 정치가였고 황교안은 직업 관료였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와 늘 두 사람은 함께 해왔기 때문에 두 사람 다 아웃사이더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둘 다 아웃사이더인 트럼프가 될 수 없고 둘 다 2017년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불가능합니다.